오늘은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파일코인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이고요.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 업비트 기준 일봉 차트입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면 현재가 약 삼천백육십사 원으로 하루 전보다 소폭 하락한 상태입니다. 오늘의 고가는 삼천백팔십삼 원, 저가는 삼천백사십사 원으로 비교적 좁은 가격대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파일코인은 지난 몇 개월간 뚜렷한 추세 없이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반복해왔습니다. 특히 팔월 중순 이후엔 저점을 천천히 낮춰가면서 하락 압력이 점차 강해지고 있는 흐름인데요. 그 와중에 구월 초 갑작스러운 거래량 증가와 함께 대량의 매도 캔들이 등장하면서 단기적으로는 심리적 지지선이 흔들리는 모양새입니다. 이 가격대, 즉 삼천백 원 초반은 칠월과 팔월에도 여러 차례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탈 시엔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현재는 전형적인 저점 테스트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장기 이동평균선과의 괴리도 다소 벌어져 있고 거래량은 일시적으로 폭증했다가 다시 줄어든 상태라 단기 반등보다는 재정비 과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섣부른 진입보다는 충분한 확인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을 주시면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 또는 신규 진입 타점을 찾고 계신 분들께 개별적으로 좀 더 구체적인 분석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모든 타점과 손절가, 목표가를 공개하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파일코인은 기반의 탈중앙화 저장 플랫폼이라는 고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실물 기반 스토리지 시장에서 블록체인 기술이 실제로 적용되는 몇 안 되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웹쓰리와 AI 데이터 저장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파일코인의 역할이 점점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최근 몇 달간은 개발 진행 속도에 대한 시장의 기대치에 비해 실제 성과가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왔고, 특히 주요 디에이오 거버넌스 이슈나 네트워크 활용도 감소에 대한 우려가 가격 하락에 일조한 측면도 있습니다. 다만 긍정적인 시그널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최근 파일코인은 자체 네트워크에서 AI 데이터 저장소 구축과 관련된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으며 그중 일부는 실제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저장을 위한 testnet 단계에 진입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단순한 저장을 넘어 AI 시대의 인프라로서 입지를 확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웹쓰리 프로젝트와의 연계도 강화되는 추세인데요. 탈중앙화 클라우드 서비스, 엔에프티 기반 콘텐츠 저장소 등 다양한 생태계와의 접점이 늘어나는 점도 향후 성장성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현재 파일코인은 바닥권에서의 지지력 테스트와 더불어 실사용 확대 여부가 중장기 흐름을 좌우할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매물대 소화와 심리적 회복이 병행되어야 하고, 중장기적으로는 파트너십 성과와 기술적 업데이트가 동반되어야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현재 구간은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분기이기 때문에 성급한 매수보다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정리하자면 파일코인은 기술적으론 바닥 테스트를 거듭하는 구간이며 최근의 거래량 폭증 이후 안정화 여부가 관건입니다. 펀더멘털 측면에선 AI 및 웹쓰리 데이터 저장 수요라는 중장기 재료가 유효하나 아직 실적이나 수치로 확인되기 전인 만큼 기대감과 현실 사이에서 가격은 다소 출렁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매수 또는 보유 전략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가격만 보지 마시고 해당 프로젝트의 기술 방향성과 시장 내 위치, 그리고 수급 구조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셔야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매수 타점, 손절가, 목표가 같은 전략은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다 정확하고 구체적인 분석 자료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선 전체적인 방향성과 흐름만 안내드리며 구체적인 진입 전략은 비공개로 운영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육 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일 분 일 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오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백 퍼센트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매수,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사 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급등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